지금 저거 장난감 선이 부서졌는데 아빠에게 고쳐달라고 할 거예요. 이 선이 이렇게 끊어졌어요. 이렇게 이 선이. 하고 아빠한테 붙여달라 할 건데 어, 아빠가 어떻게 붙여줄지 모르니까 저는 옆에서 보기만 할게요.
아빠한테 도움을 요청했군요, 어린이. 이제부터 아빠가 이 장난감을 버리지 않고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살면서 경험해만, 경험, 경험을 해본 노하우에 의해서 음, 만들어진 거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원칙적으로는 납댕기가 있어야 돼요. 이 납댕기로 요, 요 선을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납댕기가 없기 때문에 실리콘, 쓰다 남은 실리콘을 활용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어, 피복을 여기가 보시면 납땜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홈이 파져 있거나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녀석들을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어, 전선의 철심이 좀 길어가지고 철심으로 여기에 돌돌돌 감아주고 그 위에 실리콘을 씌워줄 거예요. 그러면 실리콘이 굳음과 동시에 음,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죠. 그러면 이 모터가 잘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납땜기, 예, 말씀하세요.
근데, 근데 이게 실리콘이 요 철과 이 선에 어, 제대로 딱 붙여야 되는데 안 붙이고 그냥 이게 거기 안에 가로 막아버리고 이게 차면 어떻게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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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질문입니다. 이거는 어, 아빠의 경험이기 때문에 우리 민우 학생은 어, 작업을 하고 나서 민우 학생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니면 모터가 잘 돌아가는지는 작업을 해보고 나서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죠.
근데 그게 이상하게 굳었을 때는 어떻게 떼나요? 떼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때는 음, 버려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요. 선을 점점 점점 선을 점점 잘라 잘라고 자르고 잘라서 다시 붙이는 방법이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민우 학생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면 안 되고 아버지가 생각하는 것처럼 잘 붙어서 재활용을 해서 장난감을 버리지 않고 태권도 학원에서 선물로 받은 자당, 장난감을 잘 가지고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해볼까요? 설명이 너무 길잖아요. 빨리 작업을 해서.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칼을 이용해서 이 피복을 벗겨줘야 되는데 이건 아빠가 해야 돼요. 어린이 따라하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야,
칼. 자, 아빠가 어, 작업을 먼저 해놨습니다.
조심하세요.
자, 작업해놨고, 자, 피복 벗-, 벗긴 거. 그 다음에 프로펠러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맞춰야 돼요. 잘못 맞추면 플레-, 프로펠러가 반대로 돌아갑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반대로 들면 건전지를 반대로 넣으면 되는데요.
아, 그런가요? 그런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 그러면 그런 일이 생기면 건전지를 반대로 두십시오.
네.
근데 나는 이게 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반대로 둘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반대로 도는 거 한번 테스트. 자, 자, 정상적일 때는 보세요. 여기 하고 민호 학생이 빨간 선을 한번 붙여주세요. 자, 프로펠러가 어떻게 왼쪽으로 돌았죠?
응, 앞으로.
자, 반대로, 반대로 붙여볼게요. 빨간색 선을 이쪽에다 대보세요. 민호 학생이. 자, 반대로 돌죠? 반시계로 돌죠? 자, 이런 경우가 생기니까 언제나 뜯었을 때 테스트했을 때 표시를 해놓으세요. 저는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요. 빨간 선 연결하는 거. 자, 이제 전선을 돌돌돌 감아 보겠습니다.
네, 나가요.
안 돼요. 여기서 영상은 잠깐 멈추고 감아 놓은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잘못 말했습니다. 우리 아빠가 어, 지금 먼저 감지, 어, 어, 감고 나서 해주는 게 아니라 원래는 어, 감는 영상을 찍으려고 잘못 말했습니다. 일단
집중해서 잘 감아주세요. 감아지지 않죠? 집중해서 잘 감아주세요. 영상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장난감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하죠. 그 부분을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그 접지 부분이 끊어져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집중해서 잘 맞춰서 두세요. 아빠가 만들 때는 쉬워 보였죠? 하지만 민호 학생이 만들어 보니까 어떤가요? 어렵죠?
네.
세상에 쉬운 건 없어요. 끄트머리를 쫙 올려주세요. 아, 구부려주세요. 왜냐면 전선이 빠지지 않게. 네, 너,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끊어져요. 너 끊어져 버려요. 나 이제 놓으세요. 그대로 놓으세요. 빨간색 선 연결하세요.
음, 제가 못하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나와보세요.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그대로 놔두세요. 이게 쉬, 쉬워 보여도 쉽지가 않아요. 어린이들은 부모님께 꼭 도움을 요청하시고 엄마니 아버지가 도와주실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요, 요 전선이 이상해졌죠? 요, 요것도 이제 민우 학생이 막 돌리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살살 돌려서 전선이 가지런하게 되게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야지 전선을 감았을 때 확실하게 완벽하게 감길 수가 있어요. 돌아가시죠? 돌아가죠? 중요한데 이 건전지를 하나 빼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프로펠러 계속 돌아가잖아요. 우선 하나 빼고요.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빠의 노하우. 아빠는 밑으로 돌리죠? 왜 그랬을까요?
아, 그래야 생각.
빠지지 않게 해요. 네, 가시죠. 그 다음에 살짝만 눌러주십시오. 됐습니다. 완벽합니다. 완벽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 이 상태에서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한번 돌아가는지 확인해보고 싶어요.
아니, 돌아갈 겁니다. <laughs> 아유, 우리 민우 학생이 운하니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맞춰서 넣으시면 됩니다. 넣어볼까요?
네.
돌아가죠? 돌아가죠? 빼겠습니다. 돌아가죠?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이거는 꽂고 그냥 여기로 올리시면 바로 이게 꺼져요.
예? 예, 예. 어우, 전 몰랐습니다. <laughs> 아주 훌륭한 팁을 저에게 알려주셨군요. 아, 다음에는 꼭 제 장난감이 아니니까 저는 잘 모르죠. 저는 고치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이번 작업은 자, 실리콘을 이 부분에 바를 겁니다. 원칙적으로는 납땜기를 이용해서 납땜을 해야 돼요. 하지만 납땜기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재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버리려고 모은 실리콘, 타일이나 카메라 만지지 마세요. 영상이 흔들리면 안 돼요. <laughs> 타일이나 어, 욕조 같은 데다 바르는 실리콘이에요. 이것도 몸에 안 좋은 거니까 어린이들은 절대 만지지 말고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세요. 알겠습니까? 나왔죠? 오, 근데 이게 굳어가지고 들련가 모르겠네요. 이게 굳어버려가지고. 오, 원칙적으로 이렇게 굳으면 안 되는데. 그렇죠. 자, 실리콘을 발라보겠습니다.
네.
자, 실리콘의 용도는 본래 화장실 욕조나 <laughs> 웃음이 나오죠. 하지만 이런 거를 이용해서 재활용한다는 건 참 꿀팁이죠. 아빠가 저번에 빨래하는 것도 꿀팁 보여줬는데 <laughs> 우리 아이 어린이 장난감 만드는 것도 지금 꿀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바를게요. 어린이 장난치지 말고 집중해서 보세요. 이런 거는 어디 가서 배워도 못해요.
네.
과학 시간에는 안, 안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실생활에서 아버지 어머니의 노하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것은 실생활에서 배우는 거지 수업 시간에 절대 배울 수 없어요.
근데 걱정이 지금 실리콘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잘 굳을라나 모르겠어요. 잘 다듬어 줘야 됩니다. 혹시 어린이 이거 모터 집어넣는 곳이 있나요?
여기, 여기요.
어디다 넣어요? 이거 실리콘 발라도 들어가는 건 걱정 없죠?
응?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그거 들어가려나 모르겠네요. 근데 혹시 안 들어가면 실리콘은 딱딱하게 굳어요. 그러면 굳고 나면 칼을 이용해서 잘라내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 이상 없어요. 어때요, 어린이? 기쁘죠? 이것도 과학 시간에는 안 알려줘요. 어머니, 아버지가 생활을 통해서 얻은 지혜입니다. 지혜. 근데 실리콘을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하죠? 실리콘 바르는 지혜는 없나 봐요. 이런 건 따라하지 마세요. 저희 집에서만 통하는 거예요.
여기 아빠가 이상하게 그냥 실리콘만 받으려고 있어.
아유, 음, 이건 참. 근데 됐으면 좋겠네요. 또 이렇게 했는데 작동이 안 되면 좀 슬플 것 같아요. 자, 한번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민어린이, 자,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돌아가는 돌아가나. 멈추세요, 멈추세요. 이제, 이제 민호 어린이는 실리콘이 굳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야!
언제까지? 내일 아침까지. Let's go!
아!
자, 오늘의 꿀팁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
아, 그런 거 하지 마. 야, 좀 간다. 야. <laughs> 우리는
안녕.
영상을 항상 재밌고 즐겁게 찍자. 구독과 좋아요는 중요하지 않아. 알았지?
알았죠.